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지훈의 안 좋은 영상들의 안지훈입니다. 오늘은 배경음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제가 배경음악을 어디서 구해서 쓰는지, 어떻게 편집을 해서 넣는지 이런 거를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어, 영상 만들면 항상 음악을 좀 많이 신경 쓰잖아요. 저도 음악을 되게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영상의 화면이 같아도 어떤 분위기의 음악을 쓰느냐, 그리고 어떤 장르의 음악을 쓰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조금씩은 다르기 마련이고, 영상의 분위기랑 잘 안 어울리는 음악을 썼을 때는 또 아, 뭔가 아쉬운데 이렇게 되잖아요. 아마 다들 음악을 어떻게 구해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배경음악들을 어디서 구하는지, 그리고 실제로 영상에 넣을 때 어떻게 편집을 하거나 뭐 조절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음악을 유료로 구매를 해서 쓰고 있어요. 유튜브에 쓰는 음악을 그냥 쓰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음, 사실 음악도 누군가의 창작물이고 저작물 뭐 이런 거잖아요. 누군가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함부로 갖다가 쓸 수 없는 거죠. 그 저작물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를 하고 영상에 넣는 게 당연히 맞겠죠. 근데 아직, 아, 아직 좀 음악은 어떻게 싸게 그냥 공짜로 구할 수 있는 게 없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반대로 누군가 내가 만든 영상을 갖다가 막 자기 건 것처럼 쓰고 어디 뭐, 예, 자기 브이로그나 자기 채널에 올리고 이러면은 되게 기분 나쁘고 이건 저작권 침해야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남이 만든 음악도 되게 소중하고 중요한 거니까 항상 저작권을 주의하면서 음악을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악 스트리밍 들을 때 뭐 멜론이니 벅스니 지니니 이런 데에서 돈을 내고 듣잖아요. 한 달에 얼마? 이런 식으로 저는 음악도 배경음악으로 쓸 음악들은 유료 음악 플랫폼을 통해서 구입을 하고 있어요. 제가 유료로 이용하고 있는 사이트는 바로 Epidemic Sound라는 곳이에요. 어, 제가 많이 찾아보고 좋아하는 해외 유튜브 크리에이터들, videographer, 뭐 filmmaker, photographer 이런 사람들이 추천을 해줘서 저도 따라서 쓰고 있는데, 일단은 첫 달 한 달 삼십 일은 무료예요. 가입을 하면. 근데 여기 어떤 방식이냐면 가입을 할 때 내 유튜브 채널 주소를 입력을 해요. 뭐 하루 이틀 뒤에 어, 네 채널 알겠어, 인증됐어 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 거기에 쓸 수 있는 음악들을 막 긁어 모을 수 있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음악을 쓰시기에는 충분히 커버가 되는 거고, 회원가입을 하고 한 달이 지난 뒤부터는 유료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료 멤버십을 유지하는 동안에 얘네 음악을 써서 영상이 올라가는, 영상이 업로드되는 날짜를 기준으로 하더라고요. 예전에 음, 받아놓은 음악이라고 하더라도 영상을 올리는 시점에는 나는 멤버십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거는 안 되고, 유료 멤버십을 유지하고 있는 동안에 올리는 영상들에 한해서는 오케이가 되는 겁니다. 한번 발을 디디면 빠져나올 수 없는 곳이죠.
또 중요한 게 어떤 음악의 퀄리티 같은 게 있잖아요. 요 Epidemic Sound는 저는 뭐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광고 같네? 이런 거는 sponsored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제가 어디서 뭘 쓰고 있는지 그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유튜브 구독자 수에 따라서 그 멤버십 가격이 올라간다고 해요. 아직 저는 뭐 쪼렙이라서 제일 낮은 가격에 쓰고 있고, 이게 막 몇만 이상 되면은 또 올라가고 또 몇 단계로 올라가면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대중소 이랬던 것 같은데, 나중에 채널 커지면은 조금 몇천 원 더 내도 뭐 기분 좋잖아요. <laughs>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Epidemic Sound를 주로 이용하고 있고, 아 나는 뭐 이거 유료로 하는 건 좀 그래, 무료로 하고 싶어, 무료는 제발 어디서 구하는지 좀 알려줘 하는 분들은 그냥 제일 안전빵, 이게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라는 건데, 여기 가면은 장르별로 고를 수 있어요. Dance and electronic이냐, 락, 레게, 아동, 뭐 alternative and punk, 영화 음악, 잔잔 음악 등등등 해서 한 열 몇 개 이렇게 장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분위기가 어떤지 고를 수 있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주로 Epidemic Sound에서 골라서 제가 많이 쓰게 되는 음악들이 old school 힙합 뭐 이런 거더라고요. 조금 가벼운 옛날 느낌의 힙합 음악들 혹은 electronic music, dance and electronic 이런 거라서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에서도 검색을 할 때 dance and electronic이나 힙합 이런 거에서 이제 좀 분위기를 고요하고 맑음 혹은 뭐 낭만적, 밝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면은 일단은 무료로 이렇게 해보는 것도 저는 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쓰고 있는 곳은 Epidemic Sound, 무료로 구할 수 있는 곳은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 요 정도가 있고, 음, 가끔 유튜브 무슨 채널이나 이런 데 보면은 no copyright music, 뭐 브이로그 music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오는 음악들이 있는데, 간혹 가다가 어, 처음에는 no copyright라고 저작권이 프리라고 해서 올렸는데, 나중에 어떤 분들이 저작권을 주장을 해서 어, 뭐 영상을 내려야 되거나 특히 막 수익이 이제 다른 분한테 가거나 이런 사례들이 좀 있대요. 그래서 저는 아 애매하게 뭘 찾아서 막 걸쳐서 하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서비스가 된 것들을 찾아서 하는 거를 저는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업로드하고 나서 나중에 막 몇 주 뒤에 몇 달 뒤에 갑자기 클레임이 들어오면은 이거를 뭐 <laughs> 내려야 하든가 뭐 이런 좀 문제가 되니까 아예 처음부터 돈을 내고 깔끔하게 쓰거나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오디오 라이브러리 쓰거나, 요게 제일 속 편하더라고요. <laughs> 자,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다운받은 음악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음, 일단 저는 음악들을 평소에 많이 모아놔요. 쉬는 날이나 좀 한가한 날, 아, 음악이나 한번 들어볼까 해서 Epidemic Sound에 들어가서 음악들을 좀 골라보고, 음, 요런 거는 내가 주로 만드는 스타일의 영상이랑 잘 어울려, 이런 것들을 막 다운을 받아서 분류를 좀 해서 모아놓고, 이렇게 모아놓은 음악들을 가지고 이제 뭐 브이로그나 혹은 뭐 튜토리얼의 배경음악으로 쓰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제가 최근에 올렸던 여행에 어떤 카메라를 가지고 갔나, 뭐 여행 다녀온 이야기 간단하게 했던 그 영상 있잖아요. 그 영상을 실제로 보여드리면서 그걸 가지고 제가 음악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요걸 좀 같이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제가 실제로 편집한 영상 시퀀스입니다. 비디오 트랙, 오디오 트랙 이렇게 있고, 어, 맨 아래 이 초록색 라인들 에이 쓰리 오디오 삼 번 트랙이 음악들이에요. 저는 음. 프로젝트 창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저는 파일들을 import하고 나서 폴더를 만들어서 정리를 해두는 게 다시 열어봐서 뭘 쓰거나 편집 과정에서 뭐가 많이 늘어났을 때 찾아서 쓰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뮤직 폴더에 들어가면 이렇게 여기에 쓴 음악들이 모여있죠. 뭐 첫 번째 맨 위에 있는 걸 봐볼까요? 요모티라는 사람의 Before 칠이라는 음악이에요. 이걸 열어보면 빰빠밤빰. 예, 뭐 요런 음악인데 영상을 많이 만들어 보지 않으신 분들이 하는 실수가 그냥 이거를 툭 놓고 끝 이런 거거든요. 근데 해야 할 게 어, 볼륨 조절이 있겠죠. 이게 너무 크면은 목소리가 묻히면 안 되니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야기를 음악이 이렇게 덮어버리면은 안 좋잖아요. 음악은 정말 거들 뿐 배경 음악이잖아요. <laughs> 뮤직비디오가 아니라 배경음악이니까 배경에서 잔잔하게 깔아주고 뭐 필요한 부분에서는 살짝 커지거나 이럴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배경음악이라는 거를 꼭 잊지 않고 음량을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이렇게 이런 음악들을 쓸 때 항상 좀 신경 쓰는 부분이, 음악들이 보면은 전주 한 뭐 여덟 마디? 뭐 이 정도는 약간 이제 슬슬 들어간다 하면서 좀 작게 들어가고, 뭐 한 여덟 마디 지나고 나서부터는 악기들이 막 쿵 들어오고 베이스도 들어오고 하면서 음악 소리가 전체적으로 다 커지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음악을 가지고 통째로 볼륨을 이 음악 트랙 전체를 다 몇으로 맞춰줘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앞부분은 너무 작거나 뒷부분이 너무 크거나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라가지고 해주고 있어요. 음악을 가지고 이걸 다시 한번 넣어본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이 Before 칠이라는 음악을 만약에 넣는다면 요렇게 일단 내리겠죠? 내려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음악이 어떻게 생겼는지 볼 수 있잖아요. 음, 보시면은 앞에 한 구 초 지나서 한 십 초 정도까지는 좀 이렇게 뭔가 한 마디처럼 하나가 있고, 그 다음부터는 좀 이런 파형들이 뚱뚱해지면서 음악이 시끄러워지는구나 알 수 있잖아요. 그럼 저는 일단 여기를 요런 데를 와서 이쯤을 한번 잘라줘요. 자를 때는 저는 실제로는 G를 누르고 이렇게 면도날을 눌러서 자를 수 있고, 저는 G 이렇게 해서 자르기도 하고, 또 듣다 보면은 막 하이라이트 부분이 더 유난히 더 커지는 음악들이 있어요. 음악의 크기가 전체적으로 좀 비슷한 구간들을 나눠가지고 앞부분과 중간 이후 뭐 한 십 초까지와 뭐 십 초 이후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비슷한 구간을 분류를 해주세요. 앞부분과 뒷부분 이런 식으로 앞부분과 뒷부분 나눴고, 여기서 이제 해주셔야 될 게 음량을 실제로 조절하는 건데, 오른쪽 클릭을 해서 어, audio gain에 들어가면은 뭐 set gain to, adjust gain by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항상 전에 한번 사운드 조절하는 데서도 알려드렸었는데 맨 아래에 있는 normalize all peaks to 몇 데시벨 요걸 하는데, 저는 보통 한 마이너스 십이 혹은 십육 이렇게 일단 시작을 해요. 대충 한 사 단위로 떨어뜨려 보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을 해서 음, 들어봤는데 음, 소리가 너무 작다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올리실 수도 있고, 어, 마이너스 십육인데도 아직 소리가 너무 큰 것 같다. 그럼 뭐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도 내려가기도 하거든요. 볼륨을 좀 들으면서 조절을 해주시고, 그 다음 뒷부분 전체적으로 소리가 다 큰 부분들이 나머지 부분들이잖아요. 이런 부분도 또 따로 잡아서 맞춰서 해주세요. 뭐 마이너스 십육 일단 이 정도로 찍어주는 거죠. 그리고 새로 올린 음악 트랙만 나오게 솔로 불을 켜주고, 음, 근데 항상 저는 이런 음악의 이음새 부분에는 그래도 좀 혹시 튈 수 있으니까 constant power, dissolve죠. 오디오 dissolve인데 constant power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음, 이렇게 이펙트에서 constant power를 찾아서 쓸 수도 있고, 저는 경계면을 클릭해서 이렇게 빨갛게 되면은 거기서 Shift D, 저는 보통 이렇게 십이 프레임, 음, 제가 이십사 프레임 per second, 이십사 에프피에스, 이십사 피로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영 점 오 초 정도인 거죠. 이 정도를 음악의 구간을 나눠 가지고 편집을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항상 그냥 dissolve를 좀 줘보고 있어요. 혹시라도 음악 볼륨이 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려고 이런 식으로 dissolve를 먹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있잖아요. 어, 음악이 끝났어. 두 번째 곡을 어떻게 시작하는가. 저도 사실은 좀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 시작할 때 조금 고민이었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했는데, 지금 상황에서 제가 얻은 결론은 음, 두 가지예요. 일단 음악이 아직 안 끝났는데 어, 내용이 끝났어요. 다음 코너로 넘어가야 돼. 뭐 챕터 투 하고 넘어가든지, 이럴 때는 저는 앞부분의 음악을 dissolve를 먹이는 거죠. dissolve를 한 삼 초, 사 초 천천히 음악이 꺼지도록 만들어줘요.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하고 나서 음악이 시작하잖아요. 근데 음악을 시작할 때는 갑자기 쿵 나오면은 어? 하고 어색하니까 실제 제 목소리나 주변의 소리들이 확 커지는 포인트에 슬쩍 묻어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너무 일 번 음악이 끝나고 바로 이 번 음악을 붙이는 것보다는 잠깐 한 이, 삼 초 정도는 공백이 있는 것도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멜론이나 이런 거에서 뭐 음악을 들을 때 첫 곡 끝나고 두 번째 곡 플레이 될 때까지 잠깐의 그 텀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치 일 번 트랙이 끝나고 이 번 트랙으로 이어진다의 느낌이 저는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음악 박자에 맞춰서 뭐 컷이 휙휙휙 넘어가는 거, 그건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또 따로 또 만들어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여기에 여기에 <laughs> 올릴 테니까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음악을 사용하는데 어, 너무 우리가 공짜 음악, 공짜 사진, 공짜 영상, 막 불펌 이런 거에 익숙해진 채로 살아와서 음악도 당연히 좀 공짜로 쓰면 안 되나 하는 생각이 저도 처음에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저도 뭔가를 만들어내는 일, 영상을 만들어내는 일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만든 무언가에 대한 권리, 그것의 저작권 이런 게 되게 소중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점점. 그래서 한 달에 뭐 몇천 원에서 만 얼마 이 정도는 그냥 내면서 내가 만들 영상에 쓰고 싶은 음악들을 좀 마음껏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게 저는 그 정도는 투자할 만한 비용인 것 같아서 그렇게 쓰고 있어요. 막 어디서 구석에서 찾아서 이상하게 막 구할수록 이게 어떻게 터질지 어떻게 걸릴지 모르니까 저는 차라리 이렇게 유료 플랫폼 혹은 유튜브에서 공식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 음악들 이런 거를 사용을 하시기를 권합니다. 이제 또 여름 휴가를 많이 가실 때라서 영상도 많이 찍어 오실 것 같은데 영상에 어울릴 만한 음악들 이렇게 구하셔서 분위기가 한껏 사는 그런 영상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